안녕하십니까. 2020년 6월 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이제 포도 송이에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 거 요거를 떨어줘야 돼요. 이렇게 떨어줘야지만은 이 지저분한 것들이 빠지고 포도가 깔끔하게 커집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이 꽃들이, 꽃 핀 것들이, 이 꽃이 여기 붙어 있는 것들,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을 따주면 우수수 쏟아집니다. 우수수 쏟아져요. 이렇게 꽃잎이 우수수 쏟아지면서 또 알맹이도 조금 쏟아져요. 쏟아지는데 그게 어차피 이거 알맹이를 이거 솎아줘야 되니까 지금 이렇게 털어줘야 된답니다. 근데 막 걱정이 돼요. 이렇게 너무 많이 막 숭숭숭숭 떨어져 나가서 걱정이 되는데 다 그렇게 돼도 괜찮답니다. 나중에 꽉 찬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좀 떨어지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알맹이가 크니까 조금 덜 떨어지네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 돼서 좀 너무 작은 거는 좀 더 이따 떨어야 되나 그랬는데 미리미리 떨어버렸어요. 그럼요. 그래갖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이런 것들 이렇게 따주면은 꽃잎이 떨어지면서 이제 깔끔해집니다. 이렇게. 아, 근데 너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막 아까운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처음이라서 제가 몰라서 포도 알맹이 다 떨어지는가 봐 겁나요. 근데 그렇게 떨어져야 된대요. 저 이렇게 처음 시작이 이렇게 해줘야 돼요. 꽃 이파리를. 예, 이렇게 해줘야 돼요. 막 냉해가 입어가지고 막 알맹이가 막 우수수 쏟아지는 거예요. 근데 그냥 자연의 섭리대로 하나님 주시는 대로 그대로 해야지 뭐. 제가 뭐 이거를 뭐 어거지로 붙어 있으라 해서 붙어 있을 것들도 아니고 하나님 주시는 대로 먹어야죠 뭐. 이렇게 하여튼 이렇게 꽃잎이 시커먼 것들이 이런 것들이 떨어져야 돼요. 만지면은 살살살살 만지면은 우수수 쏟아져 버리네요. 그래가지고 깔끔해져요. 포로스로만 색만 남아요. 이렇게 한번 털어줘야 돼요. 이렇게 털어줘야 돼요. 이렇게 슬쩍 만져만져도 우수수 쏟아져요. 우수수 쏟아져. 예. 우수수 쏟아집니다. 우수수 가루 쏟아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렇게 한번 해줘 보는 거예요. 이렇게 베테랑 어르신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 물 주러 왔어요. 물 주러 왔는데 너무 가물어 가지고 며칠째 지금 가물어서 물을 주러 왔는데 비가 온대더니 안 와가지고 저번에 한번 주고 비가 또 중간중간에 와서 그래서 또 안 줬는데 이제 예, 거의 한 달 만에 물 한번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적당하게 알맞게 남고 이 저 꽃가루들은 떨어질지어다. 떨어질지어다. 꽃가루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알맹이가 막 떨어지니까 겁나네요. 너무 많은 것이 떨어질까봐 겁이 나요. 막 아까워서. 근데 어차피 솎아줘야 되니까, 이 과일을 솎아줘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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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쪽도 했나? 아, 이쪽은 했네요. 저기까지 했어요. 했어요. 같이 양쪽에 바란스를 맞추면서 나가줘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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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순환 잡아준 것도 그저 있어요. 맞네요. 아유, 잡초도 엄청 컸어요. 그리고 또 잡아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흔들어 주시고, 그래도 다 이렇게 포도나무에 붙어서 있는 열매들은 정말 복받은 열매들이 또 거기에 붙어 있습니다. 딱 붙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포도나무고, 아니 하나님 농부고 예수님이 포도나무, 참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라고 그랬어요. 참, 그 포도나무라는 거에 의미가 깊습니다. 우리는 예, 가지예요. 농부가 잘 가꿔줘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관심 있게 봐주셔야 돼요. 봐주셔야 돼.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관심 있게 봐주셔야 돼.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주님이 봐주셔야 돼요.
관심을 보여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조금 자란 거는 잘 안 떨어지고 너무 안 자란 것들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조그만한 거는 손대면 조금 위험하겠어요. 약간 큰 거는 괜찮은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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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데는 어우 세상에 이파리 옆에 이걸 잡아줘야 되는데 아유 그걸 놓친 게 너무 많아요. 이거 하고 나면 금방 저게 자라있고 저거 하고 나면 이게 자라있고. 아버지, 이게 하고 나면 저게 자라있고. 아주 많이 열었어요. 여기는 많이 익었어요. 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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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그냥 툭툭툭툭 털어줘야 되는데 어떤 사람이 나무를 이렇게 털어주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그거 아직 기술이 부족해요. 그래서 이거 포도송이를 흔들어 줘야 돼요. 기술이 부족해서 포도송이를 이렇게 포도송이를 보고서 이렇게 흔들어 훑어주면은 그냥 훅 떨어져요. 훅 떨어져. 어우, 이거는 컸네. 이거는 그래도 많이 컸네요. 이렇게 흔들어주면은 많이 컸어요. 어우, 많이 컸어요. 또 이제 여기서 또 무슨 작업이 있을 거예요. 여기. 후두루두루두루 떨어집니다. 후두루두루 떨어져요. 후두루두루 떨어져요. 후두루두루 떨어져요. 어떤 포도를 샀을 때 포도를 딱 씻어 먹으려고 할 때 이게 포도 안에서 막 뭐가 이물질이 막 떨어지잖아요. 이거 안 떨어진 바빠가지고 <laughs> 주인이 이거 안 떨어진 포도가 그렇게 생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물질이 많아가지고 막 씻고 씻고 또 씻고 씻고 그래야 되잖아요. 예. 그런 꽃을 안 떨어져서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꽃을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져가지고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는 감자를 심었어요. 할머니께서 열무와 감자를 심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주고 이쪽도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알맹이를 꽃을 그 속에 있는 거 빨간 것들을 떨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주면 이제 그 깔끔하게 열매를 열고 또 다음 단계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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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하게 열겠어요. 이쪽은 좀 낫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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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자, 아유, 내가 훑어버렸네. 훑어버렸어. 훑어버렸네. 송아리를 훑어버렸어. 아유, 실수도 했어요. 실수도 많이 합니다. 실수도 많이 합니다. 이런 거는 따줘야 되는데 아직도 붙어있어요. 실수도 많이 합니다. 계속 실수를 연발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것만 먹어야죠. 응? 주시는 것만 먹어야지. 더 이상의 것을 뭘 바라겠어요. 하나님이 열게 해주시는 것만 먹어야 돼요. 우리는요, 주만 바라봐야 돼요. 주만 바라봐야 돼. 주만 바라봐야 돼. 이렇게 하면은 주만 바라볼지라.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맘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예수여 이 죄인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 아무 걱정 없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이렇게 이제 포도송이를 꽃을 이렇게 이제 열매 맺은 거 말고 이렇게 이런 찌꺼기들을 이렇게 떨어주는 겁니다. 떨어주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막 이렇게 바슬바슬 이렇게 떨어지듯이 꽃이 떨어지고 남은 거 이제 이런 것들이 크는 거예요. 이런 꽃이 바슬바슬바슬바슬 떨어집니다. 이렇게 꽃 따다가요. 또요 제가 송이를 땄어요.
애기라서 이렇게 이렇게 사사사사 해서 이렇게 많이 떨어져요. 많이 우수수수. 아직 이쪽은 작네요. 작아서 이렇게 포도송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만져주면은 우수수수수 이 검은 것들이 떨어져요. 예, 이렇게 우수수 우수수 떨어집니다. 우수수 떨어져요. 예, 우수수 떨어집니다. 우수수 떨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많은데 보세요. 이렇게 많이 떨어져요. 이렇게 해서 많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조금 큰 거는 되레 덜 떨어져요. 이렇게 조그만 것이 너무 많이 떨어져. 이렇게 떨어지네요. 이렇게.
잘했습니다. 이제 물이 다 채워졌나 봅니다. 물이 채워졌나 봐요. 잘 됐습니다. 우수수 우수수 떨어져라. 이 꽃가루들은 떨어지세요. 우수수 불필요한 것들은 떨어지고 필요한 것만 남으세요. 불필요한 것들은 떨어지고 필요한 포도 알맹이만 남으세요. 불필요한 것들은 다 떨어져 나가고 불필요한 것들은 다 떨어져 나가고. 어이구, 이것도 여기로 또 떨어지고 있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저기 물 주는 데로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어우, 또 이 알맹이를 이렇게 따요. 미안해요. 포도송이 미안해라. 저기 알맹이를 한번, 이 풀들 자란 거 보세요. 여기다 닭을 먹여야 되겠어요. 닭이 코코코코 풀을 뜯어 먹게. 네? 병아리를 키워야 되겠어요. 병아리. 여기 병아리. 물 주는 데를 가보겠습니다. 이 호수를 따라서 가야 됩니다. 호수를 따라서 가다 보면 지금 물을 주고 있어요.
제 사장님께서 지금 가르쳐 주시고 남편이 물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가보는 게인데 이게 뭐냐면요. 뭐죠 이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여기 갑자기 저기 물 주고 있어요 지금. 그 끝에서부터 주고 나오는 거예요? 양쪽으로?
예?
양쪽으로?
예, 이제 일로 해서 이게 처음이죠.
아, 처음 가는 거예요?
예, 예, 예.
갔다가 이제 나오는 거지, 그죠? 바로 옆에다 주는 게 아니라 그 옆에다 주더라고. 뿌리를 보셔야지, 뿌리. 그 스탠드가 아니라 뿌리.
밟아보면은 벽 들어간 데 있어요, 이렇게.
예, 예.
많은 데는 잘 몰라요.
예, 예.
이렇게 한번 밟아보면 벽 들어간 데 생겨요.
예. 아, 예, 예.
네네, 감사합니다. 예. 아유, 어르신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거기는. 네, 거기에요, 거기.
이게 잡아 뜯으면 돼요. 이게 포도약이다, 이게. 이게 포도약, 이게.
아, 예, 예, 예.
여기도 이렇게 많이.
이게 큰 거예요, 이 정도는.
아, 예, 예.
이쪽이,
이거 어디죠?
아니, 아버님 이쪽이 더 크네요, 이? 이쪽이 더 훨씬 커졌어요.
네, 이빨, 예, 더 이만큼.
네, 이쪽이 훨씬 열매가 실합니다. 이쪽이. 종자가 좀 다르대요. 이거 굉장히 좋네요. 아까 그쪽보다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만지면은 이렇게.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건드리면 돼요.
예. 아, 이렇게? 아하. 난 또 이렇게 또 따야 되는 줄 알았네. 흔들어. 이 막 이렇게 이렇게 흔들흔들했네.
그 작업하는 거 요새 뭐를 저거 일기 써요?
예?
뭐를 일기 써요?
이거를 이렇게 아버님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해줘야 되는 줄 알았어. 아니고 이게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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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요?
아, 예, 흔들어 보세요.
아, 이렇게? 어.
명칭은 뭐라 써 일기에다.
예?
일기에다 명칭은 뭐라 써? 명칭은.
명칭을 꽃털기. <laughs> 꽃털기.
꽃털기 무슨 꽃털기?
여기 여기 포도 꽃털기.
그게 아니고 유인하고 겨순 지르기.
예. 예. 아, 유인.
유인. 이게 매면서 요거 이게 겨순 따주는 거.
예. 아, 겨순 따주기? 그리고 요거는 꽃 터는 거는?
예. 그거는 그런 명칭도 없어요.
명칭이 없어?
줄 좀 끌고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뭐를요?
줄을 끌고 와야 돼요.
아, 내가 끌어줄게.
예. 아, 저기서 걸렸나 봐.
아, 예, 예. 제가 끌어줄게요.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